우리 렘넌트들은 이제 이렇게, 여러분이 이제 제일 급한 게 아직 미래가 많이 남았기 때문에 응답받는 게 아니고 준비를 잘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세계관 형성이 중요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어른 될 때까지 이게 제대로 다 안 돼 있기 쉽습니다. 그러면 응답이 와도 잘 모르게 되죠. 분명한 세계관 형성, 여러 세계들이 세계관이 있습니다만은 쉽게 여러분들이 이해될 게 예수님께서 마지막 주 미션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40일 설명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반대걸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돼요. 눈에 안 보이게 사단의 나라. 이 부분이 전 세계를 지금 아담 때부터 무너뜨리고 지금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 이 땅에 이루는 사람들이라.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이 부분을 이룬 거죠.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이걸 이룬 건데 사단의 나라는 지금 전 세계로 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함정이 전 세계를 지금 빠뜨리고 노예처럼 포로처럼 속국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빨리 캐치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을 이야기해 될 겁니다. 이게 지금 어떤 틀에다 넣었냐면은 문화라고 하는 틀에 넣었어요. 완전히 가둬둔 겁니다. 이제 완전히 눈을 어둡게 만들어 움직이지 못하는 올무 속에 6가지를 가뒀지요. 이 틀은 사도행전 13장, 16장, 19장이에요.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12가지 사단의 전략들. 여기 지금 딱 갇혀 있는 겁니다. 완전히 그것도 함정에 빠져서 틀에 딱 짜여서 갇혀 있단 말이에요. 이걸 지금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 대학 들어가면 많이 읽을 책들이 나올 겁니다. 그 책들이 거의 뉴 에이지들이 쓴 책인데 그 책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나를 발견해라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럼 대학 가면 이제 이게 막 나와요. 계속 앞으로 어른 돼서 밖으로 나가면요.
또 이제 어떤 단체에서는 나를 버리라 이렇게 들어. 이렇게 헷갈리게 만듭니다. 나를 발견하라 했다가 뭐 버리라 했다가 말이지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이제 더 수준 높게 뭐 다른 속에 보려면 내 안에 있는 걸 보는 것이다. 막 이렇게 많이 가르칩니다. 다 그게 종교입니다. 지금 사단에게 갇혀 있는 사람이 나를 발견하면 말 겁니까? 또 사단에 갇혀 있는 사람이 나를 버리면 또 어떻게 됩니까? 결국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 여러분들은 이제 이 부분을 발견한 사람들이니까 이 부분을 다른 사람 고쳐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죠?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배경입니다. 여러분의 배경은 크게 성삼위 하나님께서요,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요. 천국 보좌가 여러분 배경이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동안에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하고 하나님이 주의 천사들 보내서 응답을 이렇게 합니다. 이게 전혀 다른 사람이 모르는 얘기들이죠. 불신자에게 얘기해줘도 믿을 수도 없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입니다. 불신자 믿지 않았는데 사단에게 완전히 잡혀있죠. 그러니까 그 배경은 지옥입니다. 우리는 이걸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준 거예요. 이렇게 분명한 세계관을 딱 갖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부터 찾아내봐요. 자세히 쳐다보면은 전부 귀신 들린 이런 사람들이 네피림들이 만들어낸 작품들입니다. 발전된 게 다 거기에 13장, 16장, 19장이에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좋은 말로 듣기는데 나를 버리라, 나를 발견해라, 이게 다 창세기 3장, 6장, 11장이에요. 똑같은 말로 나옵니다. 아무리 몸부림쳐도 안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밖에 나가면 대단하게 훌륭하게 보이는 사람들이 속을 쳐다보면 뭐 정신병, 마약 이런 데 빠져있습니다. 깜짝 놀랄 겁니다. 속이고 있죠. 여러분들 그 사람 살려야 되는데 여러분 흔들릴 뿐이니까 못 살리는 거죠. 전혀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지금은 중학생인데 이미 중학생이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여러분들은 이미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거든요. 이제 고등학교 가서는 이제 방향 설정을 해야 됩니다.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미 여러분 어느 정도 다 답이 나와 있을 거예요. 나 달란트 뭐 해야 된다 하고 싶다 나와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는 이제는 더 이상 이제 그거 없이 이제 달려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확실한 틀을 딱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뭐든지 해석이 되면 저 사람이 왜 그렇게 우상숭배하는데 강하지? <laughs> 그럼 강할 수밖에 없죠. 그래도 왜 망하죠? 왜 망할 수밖에 없죠. 이게 좀 세계 문화인데 여기에 다 속고 있으면 이 사람들이 작품 만들어낸 거잖아요. 이 틀의 문화에 갖추는데 이걸 세상 사람들이나 교수님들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교수님 집에 가서 혼자 시달리고 있어요. 나는 한국에서 한국학을 공부한 교수님 봤거든요. 우리 한국에서 알아주는 교수예요. 한국학을 했으니까. 근데 이 사람 집안 싹 다 정신병이에요. 본인도 이제 이상하게. 왜 그런지 모르는 거죠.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답을 안 가지고 있으면 그들 건져내지를 못해요. 확실한 답을 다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우리 지금 안수 집사님들을 모시게 됐습니다. 사실은 성경에 보면은 장로 할 때는요, 엘더 이래가지고 오래된 사람, 나이 많은 사람 이런 뜻이고요. 원래 중직자는 사도행전 6장에 보면 안수 집사님들을 세운 겁니다. 세워서 이 사람들에게 모든 일을 다 맡겼어요. 그래서 안수 집사가 받아야 될 축복 응답이 굉장히 큰데 많이 놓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서 안수 집사님들하고 면담하기 위해서 연결해 보면은 절반 이상이 연결이 안 돼요. 그 말은 우리 성도님들이 굉장히 어렵다는 말이 돼요. 그리고 지금 내 상황이 뭐 어디 뭐 하기도 하고 어디 가기도 하고 이래서 목사님 뵈고 이렇게 좀 캠프 할 준비가 덜 됐다. 이런 사람도 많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굉장히 보면서 이게 전반적으로 이분들이 어렵구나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여러분 지금 제일 중요한 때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지금 60 넘었거든요. 넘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나머지 때는 많은 응답을 진짜로 이제 받아야 되고요. 진짜로 제대로 된 힘을 얻어야 됩니다. 그럼 뭐 실례입니다만 이제 저는 어떻게 그 면담할 때 할 수 없이 이제 학생들은 좀 학교 어디 다니는가 뭐 이렇게 봐야 되고요. 대학생은 어느 대학 다니는가 뭐 이렇게 봐야 되고요. 어느 과인가 무슨 뭘 전공하는지 이렇게 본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은 안수집사가 되는 하나님의 중직자 자녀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살고 있는데 제일 제가 많이 보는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이 지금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되는가 그건 이렇게 봐요. 왜냐 그게 제일 가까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보면은 다들 이렇게 좀 많이 어렵다 이런 거를 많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여러분에게 사명 갖고 이야기하고 싶고요. 우리 중직자분들은 근본적인 거, 그리스도 하나님이라고 오직 성령. 이 언약은 이미 여러분 주어졌습니다. 얼마만큼 집중하느냐가 중요하대요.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될 때까지. 그게 사도행전 1장 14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나이도 또 이제 있기 때문에요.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이 반드시 임할 수 있도록 언약을 딱 지금부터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다 없고 바쁘시기도 할 겁니다. 그러나 지금이 여러분 남은 생에 언약을 잡아야 되는 가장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이 응답이 올 겁니다. 요거 할 때까지요. 사도행전 2장 1절 47절에 최고 응답이 왔지 않습니까? 최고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요거 할 때까지는 여러분들에게 집중하셔야 됩니다. 중직자분들이 한번 찾아내 보시고요. 정 안 되면은 우리 안수 집사님들의 개개인의 제일 좋은 시간 한 시간을 선택을 하든지 30분도 괜찮아요. 지금부터 꼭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안 하면 여러분들 앞으로 점점 점점 약해질 수 있습니다. 나는 그 환자들 보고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또 여러분 가운데 왜 영적으로 어리고 사는 사람 있잖아요. 이런 분들도 딱 한 시간만 여러분이요, 이 기도에 몰입하고 딱 이렇게 영적 몰입하면 반드시 치유 일어납니다. 근데 그걸 안 하더라니까요. 참 신기하죠. 그걸 해야 돼요. 한 시간만 하면 딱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 중에 혹시 나는 몸이 안 좋다, 아픈 데 있다 이런 사람들은 한 시간까지 갈 거 없습니다. 20, 30분만 딱 하루에요. 정말 기도에 몰입 집중 기도하시고요. 호흡 좀 길게 집중하시고. 금방 낫습니다. 왜냐하면 몸에 산소 부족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러분 앉아가 호흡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는데 여러분 하고 있는 호흡은 몸에서 필요로 하는 것보다 항상 모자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몸은 조금 조금씩 죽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조금씩 이제 암세포는 조금 조금씩 공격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모를 뿐입니다. 의사 선생님들 계십니다만은 병원에서는 사진 찍어서 발견하지 여러분 얘기 듣고 발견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아마 난 이렇고 사정 이렇습니다 해도 의사는 아 그렇습니까 하지, 의사는 거짓말하지 않거든요. 사진 딱 나온 대로 얘기합니다.
그리고 검사해가지고 확인된 대로 얘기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때 되면 이미 늦습니다. 여러분 한참 어려움 당해왔다는 말이 돼요. 더 문제는 그 뒤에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우리 안수 집사님들은 무조건 하루에 10분 이상, 3시간이면 더 좋고요. 그래서 깊은 기도 들어가시고 깊은 호흡하세요. 그러면 이 응답이 딱 옵니다. 이때부터 이제는 여러분에게는 24 할 수 있는 꿈이 딱 눈앞에 와요. 아니 지금 이 나이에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막 24 누릴 수 있는 이 꿈이 내 앞에 오는데 이게 사도행전 마가다락방에서 딱 일어난 거예요. 그렇죠? 성경 그대로라고 보세요. 너희는 꿈을 꾸고 장래일을 말하고 환상을 보리라. 사도행전 2장에 나와서 이게 이제 확실한 걸 딱 보게 된 겁니다. 이때부터 24를 꿈을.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의 이런 과정이 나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의 말씀과 기도가 응답되는 굉장한 이미지를 보게 될 겁니다. 이게 25 영원입니다. 꼭 이렇게 가면 돼요. 그럼 제일 중요한 부분이 뭡니까? 이거거든요. 꼭 하셔야 됩니다. 이러면은 목표가 나와요. 여러분이 237 세계복음화에서도 목표가 딱 나옵니다. 여러분 생은 딱 한 번입니다. 한 번이기 때문에 하지만 중직자 지금이 제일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그래서 우리 안수님이 이렇게 하시면 무조건 하루에 10분, 20분, 1시간 그건 상관없습니다. 이 시간을 가지세요. 렘들도 가지세요. 서밋 시간을 가지라. 그래야 서밋이 되는 겁니다. 그 오나시스 같은 사람 바닷가에서 1시간씩 기도했다는 너무 잘 있을 때 다른 사람 다 놀러가고 술 먹고 이러는데 그건 혼자서 기도한 거 바닷가에서. 선박 왕 됐습니다. 반드시 여러분이 하나님의 계획 발견한 기도와 그거는 응답이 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시간 다 가야 돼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여러분 나이에요. 그래서 지금 우리 안수 집사님들이 힘을 얻으면 모든 곳에 다 살아납니다. 여러분 집도 말이지 후대도 막 교회도 다 살아나요. 근데 이런 축복을 하나님 주셨기 때문에요. 저는 왜 이 얘기를 확신 있게 하는 거 하니까 아무 배경이 제게 없었어요. 저는요. 제가 제 주위를 살펴봤는데 제보다 배경 없는 사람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나는 확신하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 환경이 어려웠어요. 저는요.
이 뭐 어려울 수밖에 없죠. 뭐 우리 전쟁 나고 말이죠. 화재 만나고 부친 돌아가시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누구도 도와줄 수 없었어요. 아예 도움받을 생각도 안 했고요. 뭐 없으니까. 저는 복음으로 다 극복했어요. 복음으로 다 이겨냈어요. 싸워서 이긴 것도 아닙니다. 복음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은 응답을 주셨어요. 어떤 응답 주셨냐? 이 응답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24 하나님의 능력 누릴 수 있는 응답을 주셨고요. 말씀과 기도 응답이 성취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일들이 이루어지는 걸 보게 돼서 그리고 오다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 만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어디로 가고 있냐? 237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딱 그대로입니다. 절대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시대에 우리 렘넌트와 중직자들 부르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영원히 잊을 수 없는 가슴에 새긴 언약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주신 응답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